고현정 배우의 갑작스런 중태 소식은 한국 연예계를 넘어 전 세계 팬들과 미디어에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 지난 마흔여덟 시간 동안 이어진 긴급 수술에도 불구하고 아직 고현정 배우에게서 깨어날 기미가 보이지 않자 의료진과 가족들의 불안이 극에 달하고 있다. 이 비보가 전해진 순간 각종 뉴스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충격과 슬픔 그리고 걱정의 목소리가 쏟아졌다. 고현정 배우는 평소 강인한 이미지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수많은 작품에서 사랑받아왔다. 하지만 최근 몇 달간 반복되는 과로와 무리한 촬영 스케줄, 그리고 지속된 건강 악화 신호들이 그녀의 몸과 마음에 치명적인 부담을 주었다는 내부 관계자의 폭로가 있었다. 촬영 현장에서 갑작스런 두통과 현기증을 호소하며 병원 응급실로 급히 이송된 적도 있었지만 당시에는 잠시 쉬면 괜찮을 것이다라는 말로 넘겨졌다. 그러나 결국 상황은 돌이킬 수 없는 비극으로 치달았다. 지난 밤 고현정 배우는 급작스러운 증세의 악화로 인해 병원에 긴급 이송되었고 의료진은 즉각적인 판단 끝에 마흔여덟 시간에 걸친 대수술을 감행했다. 수술실 안에서는 긴장감과 두려움이 감돌았으며 의료진 모두가 그녀의 생명을 건 사투를 벌이는 모습이 눈에 선하다. 수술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는 초기 발표에도 불구하고 회복 과정은 예측보다 더디게 진행되었고 현재까지도 그녀의 의식은 돌아오지 않고 있다. 수술 직후 의료진은 고현정 배우의 상태는 매우 위중하며 다음 마흔여덟 시간이 생사의 갈림길이 될 것이라는 긴급 발표를 내놓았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그녀의 가족들은 병원 대기실에서 한치의 동요도 없이 서로를 붙들며 눈물로 고통을 함께 나누고 있다. 가족들은 어머니께서 지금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지 상상도 할 수 없다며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하게 그녀의 회복을 기원하고 있다고 전해진다. 한편 고현정 배우의 중태 소식은 그녀의 오랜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다. 수십 년 동안 그녀의 연기와 인간미를 사랑해온 팬들은 언제나 강인했던 고현정 배우가 지금 이 순간 무기력하게 누워있다니 믿어지지 않는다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연일 애도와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작품 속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장면들을 떠올리며 다시 무대 위로 돌아와 달라라는 간절한 소망을 전하고 있다. 고현정 배우는 그동안 화려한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광고를 통해 한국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해왔다. 그녀가 출연한 에스비에스 드라마 모래시계는 전 국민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져 있으며 수많은 명작 속에서 그녀는 한결같은 열정과 성실함으로 대중에게 희망을 선사해왔다.
하지만 이번 사고는 그녀의 화려한 경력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한계와 과도한 스케줄로 인한 심신의 고갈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으로 평가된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몇 달 동안 고현정 배우는 피로 누적으로 인한 심각한 건강 신호를 여러 차례 보였으나 본인의 강한 의지와 책임감으로 촬영과 활동을 멈추지 않았다. 그 결과 몸은 점점 한계에 다다랐고 결국 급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이어진 것으로 전해진다. 이러한 상황은 연예계 전반에 경종을 울리는 사건으로 앞으로 유명 인사들의 건강관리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이번 사건은 고현정 배우의 오랜 연예 인생과 개인적인 고뇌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한다. 과거 정용진 부회장과의 결혼과 이혼, 그리고 그 후 이어진 수많은 루머와 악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언제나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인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비극적인 사고는 그녀가 견뎌온 고난과 시련이 단순한 성공 뒤에 숨겨진 어두운 그림자임을 여실히 드러낸다. 현재 고현정 배우의 소속사는 최대한의 의료 지원을 제공하고 있으며 가족들과 함께 하루하루 기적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전했다. 의료진 또한 회복이 가능하다고 판단되지만 아직은 어떠한 예측도 어렵다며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속적인 관찰과 치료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이와 함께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의 건강관리와 작업환경 개선이 시급하다라는 의견을 내놓으며 고현정 배우뿐만 아니라 모든 아티스트들의 안전을 위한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고현정 배우의 중태 소식과 마흔여덟 시간의 긴급 수술 후에도 의식이 돌아오지 않는 현재 상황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전개였다. 팬들과 가족들, 그리고 동료 배우들 모두는 한치의 불안과 걱정 속에 그녀의 깨어남을 간절히 기원하고 있다. 그녀가 다시 밝은 미소를 되찾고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날을 위해 우리 모두는 오늘도 기도하며 그녀의 회복 소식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이러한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고현정 배우가 보여준 그동안의 굳건한 열정과 인간적인 매력은 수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영감을 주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병실에서 조용히 싸우고 있는 그녀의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건강의 소중함과 함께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모든 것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고현정 배우가 하루빨리 의식을 회복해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오길 전 세계 팬들과 가족들의 응원과 기도가 끊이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고현정 배우의 갑작스러운 중태 소식은 단순히 한국의 연예계를 넘어 전 세계 언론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녀가 열두 시간에 걸친 긴급 수술을 받고도 여전히 의식이 돌아오지 않자 각국의 언론은 예기치 못한 반응과 함께 충격적인 분석을 내놓았다. 영국의 비비씨는 고현정의 상태를 보도하면서 고현정의 중태는 단순한 건강 문제를 넘어서 한국 대중문화의 한 시대를 상징하는 인물이 겪은 비극적 사건이라고 평가했다. 비비씨는 그녀는 한국 연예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온 인물로 이번 사고는 팬들에게 단순한 연예인 사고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며 그녀의 상태가 전 세계 팬들에게 미친 충격을 강조했다. 또한 과도한 촬영 스케줄과 건강 문제를 무시한 채 이어진 작업이 결국 그녀를 이런 상황으로 몰아갔다는 지적도 이어졌다. 미국의 뉴욕타임스는 고현정의 사고를 다루며 이번 사건은 연예계에서 아티스트들의 건강관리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드러낸 사건이라며 연예인들이 과도한 스케줄 속에서 계속 일하는 현실은 이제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문제라고 지적했다. 뉴욕타임스는 고현정이 지난 몇 달간 건강에 신호를 보였으나 이를 무시하고 계속 일을 이어간 점이 이번 사고로 이어졌다고 전하며 그가 연예계에서 겪는 고통의 이면을 조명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는 고현정의 중태 소식에 대해 이 소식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에서 큰 충격을 주었다며 그녀는 단순한 배우를 넘어 아시아에서 큰 영향력을 미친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엔에이치케이는 고현정의 사고가 팬들에게 미친 영향을 보면 그녀가 그동안 얼마나 대중에게 신뢰와 사랑을 받아왔는지 알 수 있다며 팬들의 불안한 마음을 전했다. 프랑스의 르몽드는 고현정의 이미지에 대해 그녀는 강인한 외모와 이미지로 유명하지만 이번 사고를 통해 그녀가 연기자로서 겪은 인간적인 고뇌와 고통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며 연예인들이 보여주는 강한 모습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큰 내면의 갈등이 존재한다고 보도했다. 르몽드는 이번 사건이 그녀의 삶과 경력에 미친 영향을 다루며 연예계에서의 고통과 희생에 대한 진지한 고찰이 필요함을 시사한다고 언급했다. 독일의 음악 전문지 디차이틀은 고현정의 사고가 그녀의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예측은 아직 어렵다며 이번 사고가 그녀의 연기 활동에 실질적인 차질을 줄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다.
또한 연예계에서 아티스트들의 건강 문제가 그들의 활동에 미치는 영향을 이번 사건이 여실히 보여주었다며 고현정의 중태는 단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연예계 전체에 대한 중요한 경고라고 강조했다. 이탈리아의 라레푸블리카는 고현정의 중태가 연예계의 건강관리 문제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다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인들의 건강관리와 근로환경 개선에 대한 필요성이 더욱 부각될 것이라고 보도했다. 고현정은 한국의 대표적인 배우 중 한 명으로 이번 사건을 통해 연예계가 직면한 건강 문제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고 덧붙였다.